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입니다. 요즘 들어서 많은 유저들이 실력이 좀 올라온 것 같습니다. 자, 근데 그게 어, 전 시즌이랑 조금 비슷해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자, 우선 이즈리얼 나왔으니까 지하세계 각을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즈리얼이 좀 처음에 빨리 나왔을 때는 우세 이즈리얼 덱을 좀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말파이트를 가지고 있는 것도 좋은 방법이긴 합니다. 근데 이제 저는 reroll deck을 웬만하면 안 볼 거다 보니까 말파이트를 팔고 나머지를 잡아놨어요. 자, 아이템이 태블망이 나왔으니까 그 무난하게 주는 대로 빌드업과 비슷한 방향의 최종 덱을 생각해 놓으면 됩니다. 뭐 레넥톤 페어가 잡혀있으니까 그냥 레넥톤에다가 속사단 빌드업을 통해서 나오는 아이템을 보고서 딜러를 설정한다. 자, 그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 자, 지팡이가 나왔고요. 자, 일단 영웅 증강체가 나왔는데 레넥톤이 있다 보니까 레넥톤을 먹어도 되지만 그냥 돌려볼게요. 지금 이제 있으니까 바이 찾아보겠습니다. 안 나왔네요. 자, 이러면 먹을 수 있는 게 그나마 수호자 영혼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우리가 갖고 있는 유닛이 이즈리얼밖에 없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그나마 말파이트를 선택해주면서 우세 reroll deck, 그러니까 우세 이즈덱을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왔습니다. 제가 이래서 돌리는 와중에 당장 활용 가능한 게 있으면 바로 선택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이즈리얼한테 아이템을 맞춰야 되다 보니까 아이템 같은 경우는 뭐 쇼진이나 블루, 그 나머지 지팡이템을 주면 될 것 같고요. 이 지팡이 같은 경우에도 보석 건틀렛을 많이 주지만 보석 건틀렛보다 라바돈이 효율이 조금 더 좋더라고요. 자, 일단 바이가 나왔으니까 지하세계를 받아주면서 가는 걸로 하고, 자, 이러면 이제 우세 이즈덱 같은 경우에는 필요한 유닛이 우세의 이즈리얼 이거밖에 없다 보니까 운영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럼 나머지를 정리하고 그냥 이자를 보면 돼요. 자, 태블망도 바로 줘버려도 상관은 없는데 지금 태블망 줘봤자 어차피 한 마리도 못 잡습니다. 그 라바돈이랑 이제 보석 건틀렛을 계산을 해봤을 때 주문 투척자한테 들어간 경우에는 보석 건틀렛이 더 좋은데, 자, 그 밖에는 라바돈이 조금 더 세더라고요. 자, 일단 K 리성 붙여주면서 소나까지 나왔으니까 사지하 세 개 받아주고요. 자, 이 상태로 연패를 쭉 해주면서 오십 원까지 모아주고 갱플랭크, 말파이트, 리신, 자, 그리고 이제 지하세계 유닛들을 다 삼성을 보시면 됩니다. 자, 가장 우선적으로 봐야 될 거는 바이랑 이즈리얼. 자, 볼 수 있으면 이제 소나까지 보는 것도 좋아요. 자, 근데 여기에서 이제 이즈리얼보다 만약에 소나가 더 잘 나온다? 그럼 그때는 우세 소나 덱을 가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소나 덱이든 이즈덱이든 보기 위해서는 연운을 먼저 갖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라바돈이 더 좋다고 말씀은 드렸지만 보석 건틀렛을 당장에 만들 수가 있다면 그냥 보석 건틀렛을 주셔도 돼요. 자, 이제는 태블방을 만들어 줄게요. 자, 복원도 일단 이즈리얼한테 넣어주겠습니다. 자, 먼저 아이템을 주게 된다면 누가 삼성이 찍힐지 모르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지 않느냐. 자, 그게 아니라 자, 일단 이즈가 효율이 좋으니까 줬다가 소나가 삼성이 먼저 나오면 이즈를 버리면 돼요. 자, 이건 졌을 때 이자를 볼 수 없긴 하지만 그냥 넘어갑니다. 자, 근데 이 덱을 할 때 되게 운영 방법은 간단하지만 그래도 이제 디테일적인 부분, 그러니까 후반 갔을 때 되게 어려운 부분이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지하세계를 언제까지 먹을 것이냐. 자, 원래는 이제 지하세계를 삼 단계, 사 단계를 먹고 나서 덱을 바꿔주는 편인데, 자, 얘는 이즈랑 바이를 끝까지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삼성을 조금 빨리 찍었을 때 오 단계, 육 단계도 갈 수가 있어요. 자, 그 부분은 이제 제가 삼성이 좀 찍힐 때쯤에, 피관리가 안 됐을 때쯤에 말씀을 또 다시 드릴게요. 자, 갱플랭크 같은 거는 이제 삼성이 나오면 찍는 건데 어차피 육 렙 조합까지는 바로 가야 되다 보니까 갱플랭크는 우선순위까지는 아니에요. 그 얘는 찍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어, 일단 이즈를 한 마리 더 나왔고요. 자, 일단은 레벨업을 좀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내가 좀 거칠어.
지금 너무 약한 상태라서 차라리 레벨업을 해주고 리신 같은 걸 한 마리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카이사는 나중에 필요할 수도 있지만 일단 버리고 이자를 봅니다.
망치가 알아서 싸우는 거.
그럼 이제 이렇게 가다 보면은 삼성을 좀 많이 찍다 보니까 장갑이 나왔을 때는 더 이상 쓸 데가 없기 때문에 도장으로 가는 게 가장 좋아요. 자, 언제까지 맞을 거냐면 피가 한 사십까지는 다 맞고, 자, 그 다음부터는 조합을 다 맞춰준 다음에 이성을 찍어줘야 돼요. 자, 이건 그냥 사냥의 전율 말고는 먹을 게 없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육 레벨을 찍어준 다음에 뭐 말파이트나 갱플랭크 이성을 넣어주고, 자, 지금 지하세계를 한 마리 버려야지만 조합이 완성이 돼요. 자, 근데 아직까지는 지하세계를 더 먹어도 상관이 없다 보니까 사 지하세계를 유지를 해주겠습니다.
난 꺾이지 않아.
자, 그리고 이제 지하세계 보상을 선택하는 방법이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어차피 세 번 지면은 지금 삼 단계 지하 보상이 나옵니다. 만약에 그 보상이 좋다면 그냥 받으셔도 돼요. 근데 그 보상이 좋지 않다면 빨리 지하세계를 세 개로 내려주면서 삼성을 찍으란 뜻입니다. 왜냐면 이제 다음 단계 보상까지 가려면 삼성이 찍혀야지만 갈 수가 있으니까. 어, 정령의 형상도 좋지만 그냥 더 받겠습니다. 이미 삼 스택을 쌓아놨으니까 다음 단계까지는 가는 게 좋아요.
난 물러서지 않아.
자, 그리고 여기서 그냥 소나를 하나 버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 K를 버리고 그냥 말파이트 넣어주겠습니다. 자, 지금 피가 사십팔인데 더 맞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맞더라도 살살 맞으면서 좀 시간을 벌어줘야 됩니다. 자, 만약에 지금 지하세계를 내리면서 바꾸더라도 이길 수 있는 구조가 나오지 않는다면 그냥 사 지하세계를 받으면 돼요. 자, 근데 지금 이제 이성이 거의 다 붙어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바꿔준 겁니다.
와, 근데 지금 연운이랑 비에프가 둘 다 없습니다. 자, 이러면 그냥 장갑 갖고 오면서 도장을 만들어 줄게요. 자, 속사단까지 좀 빨리 들어가야지 세지긴 하지만 이건 일단 육 레벨 단계에서 반드시 삼성을 다 찍고 가야 됩니다. 자, 도장 같은 경우는 지금 리신이 먼저 다섯 마리가 잡혀있으니까 리신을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가면서 제가 이제 소나까지 삼성을 찍을 수 있으면 찍으라고 했는데 여기까지 봤을 때는 연운템이 많이 없습니다.
깜짝 놀랄 틈.
그래서 이제 소나는 잘 나오더라도 안 찍을 확률이 커요. 그래서 이제 지하세계 보상을 받는 순간 소나를 당장 버리면서 카이사랑 교체해줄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자, 말파이트 하나 들어갔다고 확 세웠죠. 그러니까 센 타이밍은 이제 이런 식으로 잡아야지만 지하세계 보상을 더 먹을 수가 있는 겁니다.
알레리 꼴레리 더 탄다. <laughs>
자, 갱플랭크는 웬만하면 삼성을 찍지 않는다고 했는데 아직까지는 자리가 비어있으니까 갱플랭크는 잡아줄게요. 어, 사실 여기서 가장 좋은 거는 카이사를 쓰는 게 아니라 이제 연운템이랑 지팡이템이 더 나오면서 미스포춘까지 같이 써주는 거예요. 미스포춘 같은 경우에도 우세를 받는 미포이기 때문에 일반 미포보다 훨씬 세요. 자, 이렇게 지는 건 오히려 더 좋습니다. 자, 구인수 별로 의미가 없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는 더 받을 수밖에 없단 겁니다. 그럼 이제 더 받게 됐으니까 삼성을 오십 원을 깨더라도 찍어야 돼요. 원래 오십 캡 하면서 천천히 찍지만 보상을 받지 못해서 필드 자체가 되게 약하니까 사 스테이지부터 사람들이 더 세지기 때문에 돈을 빨리 써야 된다. 어, 일단 연운 하나 나왔고요. 자, 스태틱도 좋고 블루도 좋은데 자, 지금 상황에서는 블루가 조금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자, 여기서 돈을 좀 많이 쓸 거예요.
후려쳐줄까?
자, 근데 바위가 붙었으니까 일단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증강체까지 보고서 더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스태틱이냐 블루냐는 이제 상대방들 조합에 따라 조금 달라집니다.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reroll deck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럼 이제 블루를 먼저 주고 곡궁을 거학으로 처리하는 게 좋다는 뜻이 되는 겁니다. 자, 일단 방어적인 부분까지 많이 충당이 됐으니까 오히려 이렇게 삼성이 다 찍혔을 때는 말파이트 증강체가 더 좋습니다. 자, 리신도 이제 스킬 자체를 되게 잘 쓰다 보니까 그러니까 리신 거의 그 정화의 방어? 그거 먹은 수준으로 좋아지는 거예요. 와, 지하세계 영혼? 진짜 아예 필요가 없긴 한데 그냥 먹겠습니다. 왜 먹었냐면 이지랄을 줘서 먹었어요. 원래 같으면 그냥 소나 선이 먹었을 것 같습니다. 이지랄을 좀 빨리 찍어야 되다 보니까 잘 나온 상태면 몰랐는데 지금 너무 안 나온 상태라서 자, 그냥 이지를 먹었고요.
같이 싸우는 거야. 난 물러서지 않아.
자, 돈 많이 씁니다.
내가 좀 거칠어.
자, 이러면 이제 갱플랭크 버릴 타이밍이 왔어요.
내가 좀 거칠어.
자, 소나. 뭔가 하나는 찍어야 됩니다. 자, 리신. 자, 이러면 이제 이즈리얼 두 마리 남았습니다. 너무 아까운 게 지하세계 영혼이 진짜 아예 지금 필요가 없는 상태인데 플래티넘 증강체를 버리고 시작하는 거예요. 피가 삼십일이기 때문에 더 이상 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 이기는 플랜을 짰다 보니까 사 지하세계가 들어간 거는 아예 의미가 없는 거죠.
치마 좀 봐.
그러니까 다른 거 다 모르고 이즈만 잘 나왔으면 저거 선택 안 했습니다.
깜짝 놀랄 준비는 돼 있겠지?
자, 일단 말파이트 한 마리 남았으니까 더 돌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바닥까지 긁어버리겠습니다.
난 꺾이지 않아.
자, 이러면 그냥 소나를 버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차라리 지하세계는 지금 유지가 되니까 자, 이즈 삼성 찍어주면서 소나를 버리도록 하고요. 자, 이러면 이제 바이도 잘 안 나왔으니까 바이 포기하면서 이자를 봅니다. 이렇게 해야지만 이제 지하세계 다음 보상을 먹을 수가 있고 칠 레벨 팔 레벨을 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도 이제 피가 삼십일일 때 완성이 됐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망하진 않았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하나 이제 문제점이 뭐냐면 지하세계 사 단계 보상도 안 좋게 나오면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템은 비에프를 선택하면서 거학을 먼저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자, 일단 거학 넣어주고요. 자, 레벨업해서 아우솔까지 써줄 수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긴 하지만 지금 레벨업하고 아우솔 넣을 돈이 없습니다. 자, 이러면 배치로 살짝 승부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이즈리얼 배치를 가운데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탐색을 해봤을 때 가렌이 많았으면 그냥 끝으로 갔겠지만 가렌보다는 지금 앞에 뭉쳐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끝으로 갔을 때는 이렇게 에코만 때릴 수가 있는데 가운데로 가면 전체적으로 때릴 수가 있다. 그나마. 나중에 가렌 나오면 다시 끝으로 갈 겁니다. 자, 일단 일 등도 연승을 끊었습니다. 그럼 이제 덱 파워 자체가 지금 약하지가 않다는 뜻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진짜 잘하면은 오 단계 보상도 갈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우리가 이제 지하세계 영혼을 어쨌든 먹었다 보니까 칠 레벨 단계에서 소나 이런 거 들어간다면 한 번 졌을 때 사 스택 그 정도 먹고 넘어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여기도 이긴 것 같습니다. 어, 이러면 이제 사 단계 보상은 안정적으로 깔 수가 있어요.
쓰레기 같은 놈.
자, 여기서 너무 안 좋은 것만 아니면 웬만하면 먹겠습니다. 자, 좋아요. 오, 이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포원의 하나에다가 지금 아이템이 많이 나왔는데 이건 받을게요. 야, 바이까지 나오는 바람에 이거 바이 갖고 있었으면 삼성 찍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미 버렸으니까 바이는 더 이상 못 볼 것 같고, 자, 일단 아이템을 먼저 확인해 줄게요. 어, 템이 무슨 블루가 나왔습니다, 갑자기. 자, 이러면 블루를 줄 수 있는 유닛이 딱 두 개밖에 없어요. 그냥 소나를 주면서 쓰거나 아니면 미스포춘을 찾거나 둘 중 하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전쟁을 위해만.
자, 일단 칠 레벨은 바로 찍어주고 그냥 소나 쓸게요. 지금 자리가 두 자리나 비어서 자, 어차피 선의도 챙길 수가 있으니까 나쁘진 않습니다. 자, 이러면 또 지팡이를 선택하면서 복원까지 넣어주고, 자, 미스포춘 나오면 그대로 소나템을 미포한테 넘겨줄게요. 자, 하나 지금 자리가 비니까 파이크 잠깐만 쓸게요. 오, 이러면 지금 포온애를 먹었다 보니까 사속사단 여기까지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혹은 상대방에 따라서 뭐 방패들을 추가할 수도 있고 오코스트 value를 추가할 수도 있고요. 어쨌든 이제 말파이트 증강체를 먹은 것 자체가 스킬을 썼을 때 체력 회복을 하다 보니까 스킬을 좀 많이 쓰는 유닛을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거 졌네요. 지금 가렌이 있는데 지금 이즈리얼이 가운데 있어 진 것 같습니다.
증인이 되리.
자, 파이크 대신에 닐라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닐라 쓰게 되면은 지금 별수호자에다가 결투가까지 다 챙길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고, 니코를 쓰는 것도 괜찮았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만약에 조합이 이 상태로 구성이 된다면, 자, 미스포춘을 쓰지 않고 그냥 카이사를 그대로 써주면서 닐라 자리에 신드라 들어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블루 복원이 나왔으니까 지금 소나를 썼을 때 효율이 굉장히 좋고, 자, 소나를 쓰니까 선의가 들어갔고, 자, 그러면서 카이사를 쓰고 있으니까 별수호자 하면서 선의인 신드라를 떠올렸다. 그럼 조합이 대충 구성이 됩니다. 자, 카이사 붙여줄게요.
좋아, 해볼까?
나중에 속사단을 하나 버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난 물러서지 않아.
미포를 쓸 게 아니라면 의미가 없을 것 같긴 합니다. 자, 일단 기본 틀은 맞춰놨습니다. 자, 후반에 어떤 식으로 강화를 시킬 건지, 자, 그것만 지금부터 좀 생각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확실히 이즈덱을 할 때 이런 가렌이나 에코한테도 되게 약합니다. 자, 이렇게 광역딜을 넣어줘야 되는데 에코가 스킬을 쓰면 에코한테 스킬을 써요. 자, 어쨌든 지하세계를 받으면서 가다 보니까 공짜 돈도 생겼고요. 자, 이러면 잘하면 구 레벨도 갈 수가 있습니다.
어둠아 물러가라. 내가 좀 거.
자, 템 같은 경우는 지금 이온 충격기를 선택하는 것도 좋을 것 같긴 한데 좀 애매하네요. 자, 누누를 그냥 갖고 오겠습니다. 오, 일단 신드라도 나왔습니다. 자, 이러면 팔 레벨 찍어주면서 누누도 쓰고 신드라도 쓰고, 자, 둘 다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신드라 페어. 자, 바이는 포기하고요. 혹시 모르니까 이제 모르가나를 잡긴 했는데 모르가나 필요 없을 것 같고, 자, 일단 닐라라 신드라 교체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챔피언 복제기를 그냥 써버릴게요. 어, 이러면은 한 가지 방법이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누누를 버리면서 알리스타를 그대로 쓰고 비에고를 집어넣으면 사선이가 되면서 어, 황소부대까지 챙길 수가 있습니다.
야, 이게 포온애가 있으니까 완전히 조합이 바뀌네요. 어차피 또 신드라를 쓰고 있기 때문에 신드라로 이제 유닛을 땡겨가면 되는 거고요. 자, 일단 잔나 버프는 그렇게 좋은 상태가 아니라서 그냥 넘어가고, 자, 그냥 그냥 돈 써가지고 알리스타 비에고 찾아볼게요.
여러분께 가장 정확한 날씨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악의 무리는 죄값을 치르리라.
어, 일단 알리 비에고 나왔습니다. 자, 늦었으니까 다음 턴에 집어넣는 걸로 하고요. 자, 근데 이러면 이제 알리 비에고를 집어넣으려면 카이사를 버릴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 카이사를 버려도 상관이 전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즈리얼 혼자 캐리라면 속사단을 버리면 안 되지만, 자, 지금 캐리할 수 있는 유닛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선의가 들어가니까 앞라인 삼성들도 세지고, 자, 소나도 딜이 세졌고요. 자, 알리 넣고 방패대 챙겨주면서, 자, 카이사 버리고 이제 비에고 들어가면 될 것 같고, 그 여기서 이제 더 깔끔한 거는 이제 구렙에 가서 에코까지 들어가면 방패대 그리고 이제 별수호자 다 챙길 수가 있습니다. 이 방패대 같은 경우에도 세 개 이상 들어가면 효율이 완전 좋아지기 때문에 이번에 구렙 가면 진짜 일 등각 제대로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 스태틱을 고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피바라기는 이제 비에고로 줘도 되고 아니면 소나를 줘도 되고. 자, 근데 소나를 주도록 할게요. 어차피 자석 제거에 있으니까 나중에 필요하다 싶으면 피바라기를 빼줘도 됩니다. 여기서 이제 소나 이성 대신에 비에고가 먼저 이성이 나온다. 피바라기 보석 건틀렛을 비에고한테 넘겨줄게요. 자, 조합은 진짜 깔끔하게 잘 짰습니다. 딱 이렇게 조합이 완성이 된 상태에서 신드라를 쓰고 있다면 구렙을 가는 것보다 그냥 돈을 써가지고 유닛을 창고에 좀 채워놓는 게 좋긴 합니다. 자, 근데 이번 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에 별수호자가 들어간 것도 아니고 신드라한테 쇼진이 들어간 것도 아니다 보니까 땡겨갈 수 있는 유닛이 많아봤자 두 마리예요. 그래서 구레벨을 가도 될 것 같습니다.
내가 길을 알아.
자, 그리고 이 이즈 reroll deck을 할 때는 궁극의 이즈리얼은 웬만하면 안 쓰는 게 낫습니다. 자, 궁극의 이즈리얼을 쓰는 상황은 비에프랑 곡궁템이 많을 때는 써도 돼요. 지금 완전히 지팡이랑 연운템만 있다 보니까 궁극의 이즈리얼은 포기입니다. 자, 구렙 찍고 에코 넣는 거 대신에 니코를 넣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니코 넣으면 주문에다가 별수호자 둘 다 챙길 수가 있어요. 이것도 똑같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먹는 아이템이 또 지팡이나 연운 쪽이 많다면 니코를 쓰고, 자, 그게 아니라면 그냥 신드라랑 에코를 쓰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러면 이제 구 레벨은 다음 턴에 바로 찍는 걸로 가겠습니다. 자, 그나마 지금 일 등이 미스포춘이 굉장히 빨리 나오면서 미포한테 들어간 아이템이 사기적이라서 자, 저희가 좀 무섭긴 해요. 저쪽을 그나마 이기기 위해서는 뭐 침묵의 장막을 선택을 하거나 아니면 뭐 서풍 같은 걸로 좀 뛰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확실히 미포가 지금 엄청 세요. 와, 쉽게 이기네요. 어, 자, 이러면 됐습니다. 자, 미포도 별로 걱정할 게 아니다.
내 거다.
자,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이제 서풍 같은 걸 하나 갖고 오는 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소나이성, 자, 구렙 찍고 에코 같은 거 하나 찾, 찾습니다. 아니면 이렇게 미포를 집어넣으면 속사단을 챙길 수도 있고요. 자, 근데 미포보다는 그 니코 쓰면서 이게 들어가는 게 더 셀 것 같고, 자, 버리고 피들스틱 두 마리 잡아놓겠습니다. 어차피 미포 들어가봤자 일성이면서 아이템이 한 개도 없고 스킬을 쓰는 것도 되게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미포가 스킬을 한번 쓸 바에는 신드라가 한 마리 더 땡겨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방금 좀 빨리 하면서 애쉬까지 뛰었으면 좋았는데 여기 상대로는 제 생각에는 아무것도 안 해도 이길 것 같아요. 여기는 완전 쉬워요. 야, 시너지 진짜 깔끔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는 필요 없으니까 버리면서, 아, 이거는 자, 미스포춘이 왼쪽으로 올 수도 있었기 때문에 신드라를 좀 오른쪽으로 당겨주면서 신드라를 이용해서 서풍 저격을 했어야 될 것 같아요. 어, 근데 저격 못해도 이기는 것 같습니다. 좋아요. 자, 그래도 이제 상대방이 미스포춘을 쓰고 있다 보니까 니코를 쓰는 것보다는 그냥 에코 쓰면서 방패대 추가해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딜이 모자르면 니코, 이제 방어적인 게 모자르면 에코. 근데 이제 상대방이 에이피가 많으니까 에코. 이렇게 간다. 자, 하급 챔피언 복제기 이거 그냥 알리스타 쓰면 되고요.
황소 앞에서 까불다간 내 뿔에 찔릴 거다.
자, 이제 에코 나왔고요. 자, 삼 등 상대로는 니코가 조금 더 좋긴 하지만 그냥 바꿔주겠습니다. 저기 상대로는 뭐가 들어가도 이길 수 있어요. 자, 알리 붙여주고, 자, 레오나 지금 이성이 나오는 상태인데 이거 레오나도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도 듭니다.
누구도 날 막지 못해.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만나는 상대가 에이피 쪽이다 보니까 레오나도 이성을 붙여주도록 할게요. 자, 이거 레오나 이성 붙이고 그냥 도장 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레오나를 쓰려면 어떤 유닛을 빼야 되나 그게 조금 애매한 것 같긴 해요. 자, 아니면 그 레오나 이성을 붙인 다음에 땡겨가는 유닛한테 도장을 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차라리 우르곳을 포기하고요.
별 볼 일 없는 적이로구려. 사고 좀 쳐보실까?
자급 챔피언 복제기 쓰면서 돈 좀 벌어주고, 어, 딱히 뺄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냥 자석 지우기를 이용해서 서풍 적용만 다시 해줄게요. 자, 진다 싶으면 어떻게든 레오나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도장은 그냥 비에고 주겠습니다. 근데 어차피 이길 것 같아요. 레오나 이성이니까 그냥 어, 에코 대신에 레오나 들어가는 게 낫지 않냐. 자, 근데 이게 별수호자가 있고 없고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어, 이기네요. 와, 오랜만에 이지덱을 했는데 이런 식으로도 조합을 맞출 수 있다. 그러니까 아무리 쉬운 덱을 하더라도 하다 보면 이렇게 느끼는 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중요했던 거는 지하세계 보상을 어떤 식으로 활용했는지 여기인 것 같아요. 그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